세상에서 가장 쉬운 경제 해설, 보이는 경제 탑쓰리의 유여울입니다. 오늘은 간단한 퀴즈를 하나 풀어보려고 하는데요. 자, 문제입니다. 부부가 둘 다 국민연금에 가입하면 노후의 연금은 한 명만 받게 될까요? 아니면 둘 다 받게 될까요? 각자 머릿속에 답을 고르셨나요? 정답은 둘 다 받을 수 있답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부부가 둘 다 국민연금에 가입하더라도 노후의 연금은 한 명만 받는다고 잘못 알고 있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국민연금공단에 따르면 국민연금은 가족 단위로 가입하는 제도가 아니라 가입자 개인별로 노후 위험을 대비하도록 보장하는 일종의 사회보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부가 모두 국민연금에 가입했다면 보험료를 낸 기간에 따라 남편과 부인이 모두 노후에 각자 생을 마감할 때까지 연금을 받는 것이죠. 지난해 국민연금 급여 지급 현황을 한번 살펴볼까요? 부부 모두 연금을 받은 경우를 보면 총 이십구만 팔천칠백삼십삼 쌍이나 되는 것으로 나타났고요. 이들 중 부부 합산 기준으로 가장 많은 연금을 수령한 부부는 월 삼백이십칠만 팔천 원의 노령연금을 받고 있었습니다. 이를 연간 합산 금액으로 환산하면 삼천구백삼십만 원쯤 되는 것인데요. 이 정도면 풍족하지는 않아도 노후를 준비하기에는 부족함이 없어 보이네요. 또 부부 수급자는 해마다 늘어나고 있는 추세라고 하는데요. 지난 이천십 년 십만 팔천육백칠십사 명이었던 부부 수급자는 이천십사 년 이십일만 사천사백오십육 명, 이천십오 년 이십일만 오천백이 명, 이천십육 년 이십오만 칠백이십육 명, 이천십칠 년 이십구만 칠천사백칠십삼 명으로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노후에 필요한 생활비는 어느 정도일까요? 국민연금공단의 조사에 의하면 특별한 질병이 없는 건강한 노년을 보낸다는 가정 아래 평균적인 생활을 유지하기 위해선 부부의 경우 월 이백사십삼만 사천 원, 부인이나 남편 등 개인의 경우는 백오십삼만 칠천 원이 필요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 최소한의 생활을 유지할 수 있는 최저 비용은 부부의 경우 백칠십육만 백 원, 개인의 경우 백팔만 칠백 원 정도였습니다. 매달 꼬박꼬박 국민연금을 납부해왔다면 국민연금이 최소한의 노후를 꾸려갈 수 있는 방패막이 역할은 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이네요.
줍줍족이라고 들어보셨나요? 대출 요건이 까다로워지면서 신규 주택 청약자들이 현금 부족 등으로 청약을 포기하는 경우가 많아지고 있는데요. 이때 현금 부자들이 무순위 청약으로 미계약 아파트를 이삭 줍듯이 대거 사들인다고 해서 생긴 신조어가 바로 줍줍 또는 줍줍족입니다. 그런데 앞으로는 이 같은 무순위 청약이 좀 어려워질 것으로 보입니다. 국토교통부가 오는 이십 일부터 투기 과열지구 아파트의 경우 일, 이 순위 예비 당첨자 수를 기존 사십에서 팔십 퍼센트에서 오 배수까지 크게 늘리기로 했다고 밝혔는데요. 이 같은 조치는 이른바 줍줍 현상을 막기 위한 것으로 현 정부 들어 실시하고 있는 각종 부동산 정책이 결국은 현금 부자들에게만 유리하게 작용하고 있다는 일부 비판이 일자 이번에 정부가 내린 조치입니다. 현행 주택공급규칙 제이십육 조는 신규 아파트 예비 당첨자를 공급 물량의 사십 퍼센트 이상 선정하도록 규정하고 있는데요. 다만 서울, 과천, 분당, 광명, 하남, 세종 등 투기 과열지구의 경우는 투기 예방 차원에서 예비 당첨자 비율을 공급 물량의 팔십 퍼센트로 권고하고 있습니다. 이 예비 당첨자 비율을 이번에 오 배수까지 확 늘린 것이죠. 무순위 청약은 청약통장 보유 여부나 무주택 여부 등 특별한 자격 제한 없이 누구나 신청할 수 있어서 그동안 다주택자들이 투자 기회로 삼는 경우가 많았는데요. 이번 조치가 시행되면 예비 당첨자 비율이 획기적으로 늘어나는 것이기 때문에 실수요자인 일, 이 순위 내 후순위 신청자의 청약 기회가 그만큼 커지고 계약률도 높아지게 되겠죠. 모쪼록 이번 조치가 현장에서 잘 실행돼 실수요자들에게 보다 많은 기회가 주어질 수 있길 기대해봅니다. 혹시 출국할 때 촉박하게 면세점을 이용하거나 출국 시간보다 일찍 공항에 도착해야 하는 불편함이 있으셨나요? 그동안 출국을 할 때만 면세점 이용이 가능했는데요. 오는 삼십일 일부터는 외국에서 우리나라로 입국할 때도 면세점을 이용할 수 있게 된다는 소식입니다. 최근 인천국제공항공사가 오는 삼십일 일부터 입국장 면세점을 운영할 예정이라고 밝혔는데요. 선정된 운영사는 제일 터미널의 경우 에스엠 면세점이고요. 제이 터미널은 엔타스 듀티프리가 영업을 하게 됩니다. 이들 면세점은 향수와 화장품, 주류 포장식품, 피혁제품, 패션제품, 스포츠용품, 완구와 유아용품, 전자제품, 각종 기념품 등 십여 가지 품목을 취급하게 되는데요. 이외 담배나 과일, 축산 가공품 등 검역 대상 물품은 취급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현재 일본을 비롯해 중국, 홍콩 등 세계 일흔세 개국 백사십구 개 공항에서는 이미 입국장 면세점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입국 시에도 면세점 이용이 가능하게 되면 우선 여행객들이 출국할 때 구입한 면세품을 여행 기간 내내 가지고 다니거나 일정한 장소에 맡겨야 하는 불편을 해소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또 입국장의 운영 허가를 받은 업체는 정부의 중소기업 지원 시책에 따라 앞서 말씀드린 에스엠 면세점, 엔타스 듀티프리 등 중소 중견업체 두 곳으로 선정돼 중소기업과 일자리 창출 등에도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앞으로 해외에 나가서 돌아올 일이나 입국 예정이시라면 입국장에서도 면세품 구입이 가능하다는 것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